가장 최신 버전 스티브의 마지막 전투라는 컨텐츠거든요. 근데 이게 컨텐츠 제작자 말로는요, 4일을 못 넘긴대, 마인크래프트 시간으로.
잠깐 누가 나가는 길을 막았.
뭐야, 도끼 두 방이면 깨져. 이거 뭐야?
오, 와, 이거, 투디야! 투디야! 안 돼! 아, 세개 날라온다. 세개 날라온다.
우리 왜 이렇게 잘 살아?
이걸 잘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잘 살아?
산다 그거.
뭐야?
야, 역시 생존은 겁쟁이가 하는 거야.
어?
어?
밤 오는데?
벌써? 아, 했다.
가죽 없냐 우리?
아이씨.
아씨, 있는 게 없어요 아주 그냥.
맨날 한숨 쉬는 놈들한테.
아니 우리만 두고 어딜 간 거야 다들?
그니까.
왜 먼저 간 거야? 이 책임감.
어?
어? 우리 둘이면 싸울 수 있어, 싸울 수 있어.
어?
아니가 집착해, 집착해, 집착하게 싸워, 집착하게, 집착하게 싸워, 집착하게 싸워.
아, 두 마리! <laughs>
쟤 바로 버렸어. 바로 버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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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개빨라! 우와! 오, 오, 오. 설마 배 두고 왔나요?
내가 캤어.
물로 들어가자. 물로. H 물로.
아, 배 하필 안이경이 캐가지고 배가 없네.
지가 두고 갔으면서.
우와! 우와!
아!
야, 물에서 미끄러지듯이 왔어, 방금.
야, 왜 뭐야? 안돼!
물거미야, 물거미.
야, 저 정도면 스파이더맨이야.
아! 우와, 소금쟁이야, 뭐야.
우와.
돌아다니는 게 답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돌아다닐 필요가 없음 생각해보면.
오케이, 알았어.
아까 배에서 존버했어도 탁 닦겠다 진짜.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야, 그리고 어? 마을이다! 얘들아, 마을이야!
어, 마을! 마을이야!
어, 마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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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아, 마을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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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야,
어!
초원 쪽, 초원 쪽, 초원 쪽.
흥분하지 말고 뛰지 마. 흥분하지 말고 뛰지 마.
슬쩍 가볼게, 슬쩍 가볼게.
나 그리고 딱 말할게.
우와!
나 이번에 그냥 존버할 거야. 다
어, 오케이.
대박!
죽어도 나 방송 재미없어 존버할 거야.
야, 좋아.
여기 집 되게 넓어.
침대 있어, 침대 있어. 우리 밤에 자 그냥.
침대 있어. 침대 있어.
어, 여기,
야, 이거 모아. 떼서 모아. 침대 떼서 모아. 어, 야!
돌이다.
아, 여기 나무도 있네. 나무 판자도.
어, 야, 그, 이경아, 걔네 둘이 어떻게 해봐. 아이, 그,
아니, 뭐 양들이 왜 바다 위를 달려다니는 거야?
어? 나 돌 얻었어.
쟤 말이 되냐고, 저게. 돌 어떻게 얻어?
나, 어.
돌을 얻었다고?
아, 왜 캐지는지 알았어, 투디야.
왜?
왜?
이게 지금 한 블럭이 아니라 파져 있잖아, 이 블럭이.
예.
떨어지는 거구나.
어.
해봐. 아하, 어, 좋네.
오.
응, 저렇게 저렇게.
야, 요거 원리 좋은데?
얼른 찾아, 얼른 찾아.
그래, 자.
빨리 우물로 가야 돼.
어?
뭐야?
어?
아, 설마.
다 같이 동시에 눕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씨.
진짜 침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침대 여섯 개인데?
막혀있네.
꼬질러 했.
아.
막혀있다.
야, 거미 데리고 와서 골렘이랑 싸움 붙일까? 너 철 갖고 있지, 빗소라.
어.
철로 골렘, 철로.
골렘아 죽여.
어! 야야야! 야, 안 돼! 죽여! 어! 아이씨, 저 골렘 반응 안 해주는 거 봐.
아우, 목말라.
아파, 아파, 아파. 아, 미친! 야, 나 살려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러는데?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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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 진짜, 진짜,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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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문 들어와.
아이, 아이, 들어가다가 집안 난리 날까봐 그러지.
야, 문 열고.
아니, 어차피 이거 반블럭 있어도 괜찮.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 좀비 들어온 줄 알고.
어, 야!
아이고.
누가 문 열어.
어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 주민이 문 연다. 골렘 나왔다, 골렘 나왔다, 골렘 나왔다.
야야야야야야야, 너무 너무 빨라. 아.
아, 주민이 문 연다. 이거 주민 못 들어오게 해야겠다.
아, 문을 깬다.
어, 아니,
하하, 주민이 문 열고 들어갔어.
아, 꺼져!
아! 아! 아!
주민이 문을 다 열었어.
이경아, 설마 우리 둘 아니지?
아니야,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아, 그치, 투디 있어?
투디도 있어, 투디 있어.
나는 얘네 이렇게, 와!
이경아.
안이경! 불 지르고 가면 어떡해!
살리면 돼.
어떻게 살려?
뭐 있다 그러지 않았나?
성직자 만들어야 돼.
양조기를 만들면 일단 지옥을 가야 되잖아.
그래서 안 돼.
에라이씨.
나는 문 열면은 좀비 같이 들어갈까봐 생각해줬더만 이 새끼들 안 나오더니 꼴 좋다. 다 죽어버려라.
형. 거미가 무슨 잠수를 해요? 아니, 거미가 왜 물?
와, 개 공포스럽다 진짜.
아!
웰컴.
결국엔.
아니, 다 죽으면 어떡해!
시즌 6 두가자.
목마른데 어떡해?
<laughs>
<laughs>
시즌 6 두가자.
야, 진짜
들어가자.
가자!
하루 버티기도 힘들구나. 와, 야, 이번에 상황 진짜 괜찮았는데.
그니까.
아니, 그냥 이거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버틸 게 있나?
봤다.
어? 왜 여기로 오는 거지?
받고 올라가고
1, 2, 3.
올라가고
내려가고?
독 걸렸고
독 맞았고?
안 나가고 거의
떨어졌고 점프, 슈퍼 점프고
뛰어야 되고?
스파이더맨이고
거미 개빠르고.
개빠르고,
골렘 여기
개빠르고
투디는 개느리고.
있었던 것 같고? 골렘?
골렘 개 느리죠?
골렘? 아까 여기
골렘 반대쪽에 있고 반대쪽에 있고
반응했는데 느리고.
근데 골렘의 거미 못 따라가고.
골렘 너무 느리고.
<laughs>
둥글게 둥글게.
어?
됐다.
와.
와, 컷.
이거거든.
<laughs>
<laughs>
자네는 동료를 돕지 않은 죄 천벌이 내릴 것이다.
근데 골렘 What the fuck?
어!
What the fuck is this?
다들 진심 모드 해 진짜로.
웃음기 싹 뺀다 진짜.
제가 웃음기 싹 빼고 그 다음에 서로 돕지 마.
어.
어?
돕는 건 좀 해주자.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돕는 건 돕는 건데 서로 구해주지 마. 버릴 땐 버려야 돼.
응.
난 죽는 사람의 대사는 이거야. 날 버리고 가. 난 이미 늦었어. 자, 이번 세계는 어? 야, 식량 있어 눈앞에.
어?
어, 좋아.
야, 주변에 열매 따 들어오면.
아니, 좀 이따.
그거 우클릭하지 말고 그냥 클릭으로 따버려.
그러자. 그냥 없애버리자.
어, 없애버려.
이거 피다니까. 근데 왜 양은 안 죽게 해놓은 걸까? 양이 뭔가 치트성이 있나?
그러니까 침대 만들어 어차피 못 자는데.
그러니까 침대도 어차피 못 자더만.
뭐 침대 만들어서 못 자는데.
지창함 숲 있는데 저기에 버섯 두 가지 다 있거든? 그럼 버섯 스프 먹을 수 있어, 얘들아. 절로 가자.
그리고 나 실 주웠다 또.
오케이.
와, 좋아.
야, 실 좋았고.
물로 모이세요.
야야야, 그 모여봐 그러면. 나도 여기 자갈 찾았어.
나 왜 아파?
투디 왜 아파?
나 왜 아파?
왜
너 왜 독이야 왜?
아, 갈증!
독이야? 갈증?
아유, 물 챙겨.
물을, 야, 일로 와볼래? 여기 이거 바닷물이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직진 직진.
그러면 연어 있거든?
아, 여기 강물이다.
아, 연어.
여기 먹어진다. 이거 먹었다.
여기 먹어진다. 여기 먹어진다.
밑에.
더 앞으로, 더 앞으로.
그렇지, 투디 거기.
기다려 이제 들어가자.
어이구?
어?
어?
투디야!
아, 저럴 때가 있더라니까.
근데 갈증으로 죽는 거는 너무 바보 같은 짓 아니야? 어?
미리미리 마셔야지.
그니까 말이야. 사방이 물인데.
내가 생각을 가만히 해봤는데 밤을 버텨내려면 나무로 그냥 벽을 쌓고 그냥 그 안에서 버텨야 돼.
이거 그냥 무덤 아니야?
무덤에 있어야 돼.
이경아, 자갈 있지?
한 번 더 오면 갈 데가 아니야.
얘들아, 물 한 모금씩 해.
아,
투디 된다 그러다. 살아나온 거야 우리?
아!
어.
아!
왜?
얘들아!
창 던져.
창 던져!
버려 너.
창 나와!
분명히 얘기했어.
야, 이거.
저리 꺼져 너.
줄 건 주라고.
저리 꺼져.
어.
한 명이 없는데?
어? 빗소라?
잠깐만.
야, 문 열어. 문 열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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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잠깐, 나 물만 얼른 마시고 가도 돼?
너 그러다 죽는다.
아니, 길을 터놓자, 물길을.
내가 그랬어.
아, 어.
아, 근데 나도 목마른데?
줄거 줄까?
야, 위에 창 날라오는데?
왜?
아!
아, 즐거운 인생이었다.
다 찔렸어.
<laughs>
아, drowned 솔직히 너무 OP야.
우리가 집을 강을 약간 걸치게 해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집 안으로 물이 들어오게 해야 될 것 같아.
음.
됐다. 뭐야, 얘 왜 물이 안 돼, 왜? 그 안 마셔진다, 연비야, 그거?
아니야, 좀 기다려야 돼.
아니면은 한 칸 더 파봐.
똑똑.
빠밤. 빠밤.
거기 물 들어가요.
빠밤 빠밤.
물이 왜 들어오지?
빠밤,
왜냐면 손님이 오셨기 때문이죠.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빠바밤.
쿵쿵쿵. 저 들어오는데요.
연비야, 우리 조진 거 같은데? 내가 목이 말라 이제. 나 물 마시고 올게.
난 안 말라.
아니.
<laughs>
들어봐 내 말.
응?
앞으로 땅을 파서 지하수 마셔. 땅 파고 가.
얘기야.
땅 파면 안 돼.
아, 동굴 있네.
시즌 7 들어가자.
수고해.
여기 물 안 마셔져?
나 여기 물 안 마셔줘. 여기 물 마셔진다.
강이야.
연비야, 연비야 나 다시 들어갈게.
아니 들어와 봤자야.
왜? 연비야 너 창. 와! 줄 건 줘. 와! 너 우후! 우후!
난 들어와서 다시. 나 혼자 남았어.
갔네.
연비야, 살아남는 방법 알려줄까?
뭔데?
정문을 부숴.
왜?
드라운드를 맞이해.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남는 거야.
이렇게 된 거 나는 뛰어보겠어.
스포 곧 죽음. 어? 오케이, 나 생존하겠다는 사람이 저런 복장으로.
오, 좋아.
그러니까 그냥 여기
왜 내 복장이 어때서?
배 목이 다 물린다.
그러니까 창 바로 들어오겠다. <laughs> 바로 들어왔죠?
아니 무슨 한 방에 죽어?
시트콤이냐 시트콤? 시즌 7. 근데 우리 명수가 7명이니까 진짜 잘해야 돼 이번.
응.
맞아.
빰빰.
정글이다. 이번에 정글 있다.
야!
덩쿨.
정글 있다고? 아.
최케빈. 그리고 루츠? 이것도 되지 않아?
몰라.
그 조합법을 형밖에 못 봐. 데이터팩이 우린 없어서.
그래? 굉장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군. 아,
굉장히 엄청나.
맞아.
맞네. 미안 소리다 야 얘들아.
왜?
나무 밑에 있는 흙 있지?
어.
이거 캐면은 실 대용할 수 있어.
아, 지금까지 뭐?
진짜?
<laughs>
아니!
투디는 뭔 <laughs> 소리야 이건?
버그! 개버그!
이건 뭐야?
뭐야?
난 난파선만 털고 있었는데 육지에서 익사당했어.
저걸 일부러 죽은 것 같은데?
어?
야, 녹화본 올려봐.
<laughs>
야, 너 진짜면 어떡하려고 그래?
투디 일단 살아나는 걸로 하자.
그래.
나중에 문철 했는데 어? 수박도 있네? 죽는 게 맞았으면은 그러면 뭐 그냥 악플 받으면 되지.
<laughs>
<laughs>
아, 난 죽어가.
그발.
왜?
왜?
여기에 가면 죽어. 여기에 가면 아파.
어? 아프다고?
뭔 소리야?
여기 거미줄이 있어서 먹으려고 갔는데 밑에 내려가 봐. 나 내가
길들인 거야? 앵무새?
어.
어.
내 거야. 여친무새야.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마을을 찾는 게 맞긴 해. 대장간을 찾아야 돼. 이거 대장일을 할 수 있는 이거. 철죽에, 야 이거 근데 대장간은 거의 그대로네 그냥 만드는 게. 잠깐만. 야, 쟤 죽여서 작업대 시도해보자.
그래.
어디 갔어 다들? 아, 저기 있다.
강 건너, 강 건너.
어! 우와! 야야 맞다 맞다.
조심해 조심해.
물 미쳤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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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리.
야, creeper 있다. 연비야 조심. 연비야 creeper 있다.
야!
이거.
여친무새!
야, 에치가 죽었는데 무슨.
<laughs> 나 반피 남았어.
<laughs>
나 두 개 나왔네.
와!
야, 그래도 우리 하루를 넘겼어.
이제 며칠 남은 거지?
3일.
근데 제작자가 4일을 넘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한 거지. 목표는 엔더 드래곤을 잡는 거야.
어?
홀리 몰리!
엔더 드래곤 잡는 거였어?
얘 왜 안 죽어? 됐다. 가죽 나왔어 나.
Good.
됐다.
Nice.
좋아.
근데 나 갑자기 귀가 먹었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가 안 들려.
응?
들려.
어?
아, 저 돼지가 이상했나봐.
바보.
들린다고 이 새끼.
가자. 우린 떠나는 거야. 저들을 <laughs> 버리고.
쟤네 냅두고? 너 <laughs> 사이코야? 투디 저기 있는데?
기.
투디야 일로와.
투디야, 여기야.
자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해줄게.
나도 가고 있어.
어호.
좀만 기다려봐.
가자.
뭘 가자야.
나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봐.
<laughs> 빗소리 오자.
<laughs>
얘 뭐야?
<laughs> 버릴 땐 빠르게 버리라며.
가고 있다고!
연비 약간 그거 같았어. 이 새끼 감염됐어 했던 그 부산행 아저씨.
저기 있다. <laughs> 됐다 왔다.
가자.
가자.
나 배고파. 빨리 가줘. 스켈레톤 오고 있어.
가자.
미친.
잠깐, 나 얘 뒤에 타야 돼?
야! 밑에 내려가자.
왜?
Fuck you.
야 저거 아니야. 저거 열어야 돼.
야, 이거는
상자 열어야 돼. 내가 갔다 올게. 아 열었다.
오, 철 많다.
야 흑요석 철 몇 개 나왔어.
철 조각만 34개 나왔어.
야야야 주개 두 개 만들어서 대장간 만들어. 그러면 돌 곡괭이 만들 수 있어.
좋아.
여기서 멈추자. 내가 이거 제작대 할 테니까 뭉쳐봐. 철 가루 좀. 여기 여기 내 쪽 내 쪽 일로 와봐. 흑요석도 두 개 나온 거 있으면 나한테 줘.
흑요석은 한 개 나왔어.
아, 한 개야? 아씨 그럼 안 되네.
자. 뒤에 다 던졌어?
뒤에다 던졌다고? 어디? 어!
아!
스켈레톤 내려왔어. 스켈레톤 내려왔어. 잠깐만.
연비. 야, 이년아. 야, 이년아!
아, 나 아까 죽어봐서 안단 말이야. 얼마나 아픈지.
저기, 투디야 어딨어?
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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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타.
그래서.
와, 앞에 유적.
왜? 유적이 또 있어?
어, 지옥 유적.
야, 좋다.
잠깐만.
왜?
저기 스켈레톤 있거든.
그래. 야, 여기서 아침까지 기다리자, 연비야, 어때?
아, 오케이. 그럼 이쪽으로 와.
야, 대장장이 작업대 됐어. 그 다음에 저기서 흑요석 하나만 얻어내면, 저기서 흑요석 나한테 줘봐. 있는 거. 됐어. 투디는 어디 갔나?
이렇게 아침까지 좀
투디야.
여기 안에 들어가.
버티면 되지.
<laughs>
어? 굳이 이렇게 나가야 되나?
성격이 급해서 그게 그런 거야, 우리가.
아, 그럴 수 있지.
아니, 상자 어디?
야, 근데 여자애가 갔는데 우리 안 간 건 좀 너무 추한.
여자 아님. 사람들 사람으로 봐줘야 돼.
어, 있다, 있다.
야, 근데 물 마시는 곳 찾아야 되는데 나.
여기 바로 앞에 물 마실 수 있어요.
어디?
그 바로 앞에. 어디 가셨지 이분?
나 여기.
여기 그냥 여기.
아, 그래? 좀비. 아니야, 할 수 있어.
최케빈 혼자.
아니야. 얘는 오히려 물에 담아야 돼.
근데 안 담음 흑감.
아, 뭐야. 얘가 흙을 까는 거였어?
들어왔다.
우와! 저 뭐 하는 거야? 됐다.
컷.
<laughs>
야, 얘도 흙 깔아!
얘도 흑감.
왜 달라졌지?
하드코어됨. 뭐, 저 뭐라고 엔더 드래곤 잡는다고 이걸로?
연비야 좀 도와!
할 수 있어.
아니야! 백개미 나와! 배 타고 나와! 뒤에도 간다! 드라운드! 드라운드가!
우리가 너무 건방졌다.
자, 그 다음에 흑요석 나한테 줘봐.
그래서 여기
미쳤다, 이걸 본다.
뭐요? 오이?
돌 얻을 수 있어, 돌. 저기. 투디야!
그것도 몇 번 안 캐, 어?
어?
투디야, 여기 늪이다! 투디야! 투디야, 여기.
레전드.
투디야! 그거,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오래.
아니야, 왜 나 떨어뜨려? 왜 나를 떨어뜨려?
아, 여기 거기 칸이잖아.
야, 이 버그구나.
아니, 이게 거미줄이야, 옆에 있는 게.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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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니, 지금 숨을 못 쉬는 것처럼 막 저래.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돌부터, 돌부터.
돌이 얻어지는 거야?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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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근데
많이 캘 수 있다, 이거는.
야, obsidian pickaxe라서 그런가 이거 안 달어, 내구도가. 근데 이게 답이다.
활을 빨리 캐서 지옥 간 다음에 양조기?
아, 네, 아.
왜 저래? 좀비 감염됐음.
<laughs> 진짜 우리 이대로 해서 애들 살리는 것까지 가버려?
할 수 있음 저희 가능.
<laughs> 쟤네 얼마나 기다려야 돼 그러면?
<laughs>
이렇게 되면은 이 방법밖에 없다 투디야. 내일 출근해.
오케이. 네. 자, 한 명만 더. 우리 한 명은 살릴 수 있잖아 내일.
아 진짜 내일 한 명 살리는 걸로 목표 잡고?
그럼 한 명 찍자 지금.
<laughs> 생존자들의 권리.
<laughs> 빨리. 한 명 살릴 거야 우리.
<laughs> 유령분들 하실 말씀 없으신가 봐요? 어떻게?
예.
사랑해요. 근데 살렸을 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생각하셔야 돼요.
맞네.
저는 연비라 생각합니다. 이거 누가 찾았는지 다 기억하십니까?
어?
아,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빗소리를 살려야겠어요, 저는.
흑요석이니어서.
난 조용히 있는 안희경도 조금 꼴받긴 하네.
에?
<laughs>
침묵은 금이랬습니다.
조용히 있는 건 좀 그렇긴 하다 솔직히.
아.
맞아.
그러니까 방송인데 뭐 아닥하고 있으면 뭐 그게
맞아 그래.
맞아.
금이야? 사람들이 그럼 돈을 줘?
맞아. 나도 그랬어요. 막제이맥스 하러 갔지.
했잖아.
안 했어 임마.
최케빈! 최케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최케빈! 최케빈! <laughs> 빨리!
야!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야, 투디야 가지마! 투디야 가지마!
투디 퇴근 중. 투디 퇴근 중.
안돼 투디야 가지마! 투디야 가지마!
퇴근한다.
투디야! 투디야 가지마!
퇴근한다.
투디야 가지마!
퇴근한다.
자.
퇴근한다.
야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아.
이거 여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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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진짜 살렸다. 진짜 살렸다.
퇴근 중이 존나 웃기네.
<laughs>
퇴근 중.
퇴근 중이 존나 웃기네.
구리 나온다 야. 이거 구리 도구는 안 만들어지려나?
불도구는 없지 않아요?
구리독은 없을걸?
근데
아
아 근데 여긴 있을 수
모드에서
모르지.
있지.
모르지.
아.
아, 야 된다. 저 대장장이 걸로 돼.
구리를 발라?
나무에 씌우는 게 있었어. 된다.
마침 여기 석탄이 있어요.
대박.
알았어, 알았어.
역시.
아!
자, 들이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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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
왜 그래? 왜 그래?
퇴근 중.
말려.
퇴근 중.
퇴근 중.
아니, 이거 누가 가리랬어? 누가 가리랬어?
<laughs> 투디 퇴근 중.
안돼!
퇴근 중.
투디야! 안돼! 투디야 진짜 가는 거잖아!
드디어 그쪽 방향으로는 아무것도 없어.
이거 진짜 가는 거잖아! 투디야! 안돼! 투디야! 하지마!
<laughs> 나갔어.
자, 자.
자, 그 부술 생각을 해봐. 이제 어떻게 부숴 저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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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최케빈도 퇴근 중?
아니, 아니야. 아니야. 자, 자.
제케비까지 죽으면 다 같이 출근해야 돼.
죽어!
<laughs>
자, 자, 자.
서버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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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철 3개 없어?
돌칼은.
물
아니
돌칼 안 되고.
뿌려?
물 뿌려, 물. 다 없어질걸? 아니요.
아유.
<laughs> 저게 뭐야?
어.
요? 뭐야?
<laughs> 니오? 저거 뭐야? 니오? 아, 안 없어져. 물 찬다고 해서.
없어져! 밑에 맨 밑에 거 없어졌어.
없어진다.
어.
사라져 간다.
어, 야, 여기 이거 이상하다.
어, 조심, 조심.
어, 됐다.
야, 진짜 저게, 야, 진짜 저게 정체가 저거였네?
부서진다, 부서진다, 부서진다.
어, 어, 어.
그 앞에 블럭이 바닥에 뚫렸어. 지금 물 가는데 보면은 그 밑에 블럭이 거기 막아야 될 것 같아.
됐다.
어, 됐다.
됐다.
씨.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퇴근 중, 퇴근 중, 퇴근 중.
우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빠테, 빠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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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거미도! 오른쪽 거미!
거미.
오른쪽에 거미도.
돼지고기 먹어. 우와!
<laughs> 잠시만.
또 어떡해? 숨 막혀서 어떡해?
졸라 무서워.
좋아, 좋아. 아이고.
어!
아니, 다 온다, 다 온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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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초마포다, 초마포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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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어.
<laughs> 어떡해.
제발.
근데 2D 들어와도 안 죽을
투디야, 들어와봐.
야, 투디야, 니 들어와.
거야.
들어와봐.
하나, 둘, 셋.
투디야, 도망쳐!
뭔데?
물 없어, 없어!
도망쳐!
와, 도망쳐!
어? 뭐야, 살았네?
도망쳐!
어, 뭐야?
도망쳐! 투디야, 도망쳐!
투디야, 도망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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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laughs>
<laughs>
거미 들어가려고, 야, 거미 들어가려고, 우와.
개빨라. 독 걸렸다.
잠깐만. 야, 이러면 나 혼자 출근해야 되잖아.
아, 여기 있네.
<laughs>
<laughs> 최케빈 죽었어.
근데 죽은 게 문제가 아니라, 야, 곡괭이 회수해야 돼. 안 그러면 어차피 답 없어.
그래?
여기가 그거였지?
거기야!
미안해, 미안해. 야, 왜 잠깐, 잠깐.
어, 야, 근데 얘 어차피 못 들어가니까.
와!
뭐야?
야!
와!
뭐야, 뭐야?
제가 부수기도 하나 봐.
와.
우와.
와.
우와, 야, 이거 근데 진짜 엔더 드래곤이 문제가 아니라 일주일 살기로 해야겠다. 일주일 살기.
어, 일주일 살기로 해야 되겠는데?
와, 미쳤다.
저희.
아, 이거 근데 난이 없었으니까 풀맵일 때 한번 해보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